사용 방법 안드로이드 버전. 페어링 방법. 이어폰을 충전독에서 꺼낸 후 양쪽 보호 스티커를 제거해주세요. 그리고 충전독에 다시 넣어주세요. 양쪽 이어폰을 꺼내주세요. 휴대폰에서 설정으로 이동해주세요. 연결 항목을 터치해주세요. 이어서 블루투스를 터치해주세요. 연결 가능한 디바이스에서 연결하고자 하는 기기를 터치해주세요. 확인 터치해주세요. QCY 앱으로 이동해주세요. 기기가 앱과 연결되는지 확인해주시면 연결 완료됩니다. QCY 앱으로 이동해주세요. 좌측 위쪽에 있는 아이콘을 터치해주세요. 삭제하고자 하는 기기를 옆으로 밀고 삭제를 터치해주세요. 휴대폰 설정으로 이동합니다. 연결 항목을 터치하고 블루투스로 이동합니다. 등록된 디바이스에서 해제하고자 하는 기기를 터치해주세요. 이어서 등록 해제 터치해주세요. 충전독에 있는 양쪽 이어폰을 꺼내주세요. 양쪽 이어폰을 빠르게 5번 터치해주시면 이어폰 흰색 LED 표시등이 5번 깜빡이고 한쪽 이어폰 흰색 LED 표시등이 유지되고 반대쪽 이어폰을 흰색 LED 표시등이 느리게 깜빡이면 초기화 완료됩니다. 휴대폰 블루투스로 이동해 위쪽에 있는 찾기를 터치해주세요. 연결 가능한 디바이스에서 원하는 기기를 터치해서 연결해주세요. 확인 터치해주세요. QCY 앱으로 이동해주세요. 앱이 기기와 연결되는지 확인해주시면 완료됩니다. 음악 재생 정지 다음 곡. 음악이나 영상이 재생 중에 양쪽 상관없이 터치 패널을 2번 터치해주시면 정지 재생되고 오른쪽 이어폰 터치 패널을 3번 터치하면 다음 곡입니다. 음성 지원 모드. 왼쪽 이어폰 터치 패널을 3번 터치하면 음성 지원 모드가 활성화됩니다.